아이고, 오, 무슨 소리야? 야옹이 어디 갔지? 어? 야옹이 어디 갔지? 음, 많이 올랐다. <laughs> 신기한 냄새가 많아? 여기도 고양이 되게 많을걸? 한 이십 마리는 있을걸? <laughs> 새가 지나갔어. 또 구월인데 매미가 울어. 빨리 매미 좀 잡아봐. 너 뒤통수만 찍는 것 같은데? 까꿍, 까꿍, <laughs> 까꿍. <laughs> 뭐 봐? 응?
까꿍.
<laughs> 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앉으신 거예요? 자리 잡으신 거예요? <laughs> 목이 너무 많아. 가자. 뭐, 이제 가자. 가자고, 이 새끼야. 누가 보면 너 여기 사는 줄 알겠어. 빨리 가자. 가자. 집에 가기 싫어? 집에 가서 냠냠이 먹어야지. 냠냠이. <laughs> 자세 봐. <laughs> 이거 뭐야. <laughs> 솜방망이 뭐야. 너무 귀엽잖아. 딱 일 분만 있다 가는 거야, 알았지? 뿌? <laughs> 아, 귀여워. 힘들었어. 너가 뭐가 힘들었어? 너무 더웠어? 다음엔 조금 어두워지면 나가자. 누나랑 엄마랑 같이. <laughs> 에이. <laughs>